이 영상은 실제 집에서 촬영되었습니다. 포도잼에 다진 마늘 들어있어. <laughs>
엄마 통을 안 망가지더라고.
소금이에요?
음. 국물 많은 걸로 할 거라서
응.
다시니까 요새 빵 많이 만들어서
응. 많이 쓰시는구나.
버터가 좀 많이 있네. 원래 마늘빵이라 마늘이 들어가.
<laughs>
아예 내용물 많이 해놓고
응.
가족들 먹고 싶은지 알 수 있겠다.
좋아.
녹을 거야.
진짜?
응.
저는 요리하는 걸 찍을 일이 없었는데.
전자레인지 너무 많이 돌려서 그런데 원래는 조금 더 고체 잘 못 잘라.
많은 거 아니야?
이 정도면 2인분? 약처럼.
진짜? <laughs> 자꾸 빡치기.
다른 요구르트는 부하지를 그랬는데 그 2월인가 그러거든?
우와, 완전 신기하다.
빵은 살짝 기다려야 되니까.
따라따란따. <laughs> 왠지 이 노래 불러줘야 될 것 같아.
언박싱 할 때 브금 있어야지.
부금은 따로 넣을 거지만 왠지 입으로 불러줘야 느낌이 난다 그래야 되나?
음.
와.
머리 눌러볼까? 여기 딱딱한 거 있어.
반짝반짝
그러네. 아, 여기 되게 밝구나. 이렇게 하면 되네. 반짝이는. <laughs> 뻥딩이 되게 귀여워.
2월은 목금토일이네. 6월, 7월에는 코로나가 끝나 있으려나?
끝나 있으면 좋겠다. 너무 표정 귀여운 거 아니야?
음. 놀리는 것 같다. 난 휴가인데 느낌으로.
그치? <laughs> 난 휴가인데. 아, 귀여워. 얘 빵댕이가 원래 이렇게 돼 있네.
되게 디테일하게 났다.
그치? 여기.
복숭아야 돼. 복숭아 엉덩이 같은 느낌이야.
빵댕이. 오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
부족하려나?
맞아.
저쪽이 좀 빨갛다.
내부를 좀 더 할까?
응,
응.
조금 잘라서 넣으면 되려나?
응.
이렇게 해서 그냥 먹어야겠다.
응, 젓가락으로 자르면서 먹으면 될 것 같아.